자, 현재 저희 서버 커서 뭐가 될래 캐릭터고요. 전투력은 현재 48조입니다. 100레벨이고 지금 보이는 모션 좀 켜드릴게요. 4차 다크나이트 모션은 요런 식입니다. 우리가 기존에 이제 동료로 4차 다크나이트가 어떤 느낌인지 대략적으로 확인을 한번 해봤었는데 이펙트는 거의 똑같네요. 예, 똑같고 동료는 현재 다들 뭐 아시겠지만 all max입니다. 무기는 현재 200까지 1렙 남았는데 1렙은 안 채우셨고 199렙까지 올리셨습니다. 현재 장착 효과의 공격력 1936%, 그리고 보유 효과가 2734%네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지금 200렙을 못 찍어가지고 이 위쪽들을 레벨을 못 올려주신 거예요. 아마 상점에서 올리고 계시네요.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엘리트 소환 레벨이 25레벨, 그리고 뚜껑이 3차 스킬 레벨의 명중, 유니크 최상급, 망토가 이제 레전더리 하급 일반 몬스터 데미지, 레전더리 상위 중급에다가 크리티컬 확률 공격력, 어깨가 이제 레전더리 중급, 명중 2차 일반 몹, 바지가 레전더리 하급, 3차 일반 몹, 벨트가 이제 레전더리 중급이고 3차 1몹 크리티컬 확률, 야, 레전더리 장갑 하급, 크뎀의 명중, 레전더리 중급에 3차 2차 크뎀, 야, 이것도 좋네요. 자, 반지가 현재 이 상태인데 반지는 제가 좀 먹어드리고 싶을 정도예요. 예, 거의 반지는 파돈을 잘 안 도신 것 같고, 어빌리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빌리티 변환 레벨 max치인 20레벨까지 다 뚫으신 상태고요. 두 번째 슬롯이 이제 사냥 세팅, all 경험치 세트 미스틱이고, 첫 번째가 이제 작업 중이신 세트 같습니다. 세 번째가 방관 명중 데미지 최대, 이거 미스틱, 그리고 네 번째가 all 방관, 5개 세팅입니다. all mystic이에요. 거기다가 이 미스틱 세트를 한 줄 원하는 옵 one tool로, 예를 들면은 이제 방관 혹은 경험치 세트, 이거를 한 줄로 미스틱을 맞추려고 하면은 변환 레벨 20레벨 기준으로 한 현금으로 150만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하셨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깨끗합니다. 한 번도 돌린 적이 없는 그런 어빌리티 상태고, 그리고 이제 슬롯 강화 들어가서 스타포스 같은 경우에는 <laughs> 정말 좀 운이 없으셨던 건가요? 야, 이거는 운의 요소가 있는데 all 18성이네요. 예. 뭐 운 좋으신 분들은 20성도 몇 개 찍혀있을 거고 한데 파괴가 좀 많이 되셨던가 아니면 하락이 좀 많이 되셨던가, 파괴가 좀 많이 됐겠죠. 물론 다 샀지만 스타포스는 현재 all 그냥 18성이다. 그 다음 큐브 같은 경우에도 윗잠은 무한이지만 아랫잠은 사고 싶다고 해서 살 수가 없죠. 윗잠부터 좀 하나씩 볼게요. 일단은 뚝배기 같은 경우에는 all 힘 이거 지금 42% 뚝배기, 아랫잠이 이거는 큐브가 없어서 안 돌리신 건가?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는 돌리실 것 같네요. 왠지 이거 기억해갖고 한번 돌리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10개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망토 같은 경우에는 최종 데미지에 힘, 그리고 아랫잠이 최대 공속 힘퍼, 요렇게 현재 레전더리고요. 갑옷 같은 경우에는 윗잠이 기본 공격 대상수 증가, 데미지, 그리고 힘 스탯, 아랫잠이 유니크고 이제 힘퍼, 크리티컬 확률, 그리고 힘, 어깨가 최소 데미지 방관, 그리고 힘 스탯 있고, 아랫잠이 이제 크리티컬 확률, 최대 데미지, 공격 속도. 현재 이렇게 바지가 최종 데미지, 데미지, 힘, 최종 데미지, 데미지 요런 상태고, 윗잠 여기도 힘, 힘이고 버프 지속 시간, 그리고 아랫잠은 힘, 뭐 HP, critical 확률, 장갑이 이제 크뎀의 데미지, 여기는 힘퍼, 힘퍼, 힘, 힘, 최소, 최소, 동료 지속. 야, 이건 좋네요. 힘퍼, 힘퍼. 반지가 모스 최대 힘, 모스 방어력 공속. 자, 이렇게까지가 큐브 상태인데, 솔직하게 윗잠 같은 경우에는 막 와 미쳤다 이런 느낌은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 예, 큐브를 돌리다가 좀 멘탈이 많이 나가셨는가. 제가 듣기로는 큐브에만 진짜 과금을 몇 천 이상은 쓰신 걸로 알거든요. 근데 큐브는 아무래도 운의 영역이다 보니까 큐브 상태가 막 와 진짜 윗잠이 미쳤다, 미친 옵션들이 많다, 요 정도까지는 솔직히 아닌 것 같긴 해요. 여러분들, 이게 예를 들어서 내 캐릭이야. 내 캐릭이면은 <laughs> 괜찮은 옵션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과금을 엄청 많이 하셨잖아요. 그런 걸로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이제 카톡을 주셨는데 큐브를 돌리는 시간이 아깝다, 하루 종일 돈 쓰면서 돌리고 있는 게 현타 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큐브 옵션이 좋으신 분들은 이제 선택받았다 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유물. 유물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어쨌든 구매 횟수 제한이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야, 그래도 이분은 이거 빼고 다 있네요. 야, 골고루 그래도 잘 뽑으셨네요. 여기는 돈이 있어도 운의 영역이거든요. 돈을 아무리 많이 써도 이 고대책을 못 먹으면 끝까지 못 먹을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데, 어떻게 이거 빼고는 다 운 좋게 드셨네요. 잠재 쪽 좀 봐볼까? 상태 이상 데미지 요건 안 돌리신 것 같고, 밑에 주스탯의 크와 주스탯 최소, 상태 이상, 주스탯 최소, 요것도 상태 이상, 데미지, 보스 몬스터. 야, 이거 좀 야무지네요. 완전 보스 전용 유물에다가 보스 몬스터 데미지까지. 고대 책에는 주스택 미스틱 박혀있고, 여기는 방관, 상태 이상, 여기도 상태 이상 데미지, 아래쪽에 상태 이상이 또 있네.
이것도 꽤 돌리신 것 같은데? 이거는 솔직히 무한이어가지고, 예, 구매 횟수 제한이 무한이잖아 이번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꽤나 좀 돌리신 것 같고, 현재 캐릭터는 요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100레벨을 찍기 시작해가지고 여기는 우리 여러분들도 확인해 볼 수 있는 라인이거든요. 뭐 스킬 구성품이라 스킬 뭐 다음 거 100레벨 찍었을 때 103레벨 이런 거 미리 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킬 칸은 솔직히 별로 의미가 없고, 이제 능력치 한번 좀 볼게요. 공격력이 지금 1억까지 올라가요. 버프까지 끼고 방어력이 46,000, 제가 28,000인가 그런데 HP 1421만, 크리티컬 확률 채워져 있고 크리티컬 데미지가 207%, 공속 61.6, 힘 스탯이 주 스탯이 86,000입니다. 데미지 퍼가 587%, 방관이 사냥 세팅이에요. 참고로 33%에서 이걸로 갈아 끼면 몇 가지 올라가지? 방관, 야 뭐야, 방관 <laughs> 어빌 끼니까 12조 올라가는데요. 74.8%, 와, 74.8%까지 올라갑니다. 보스 몬스터, 일반 몬스터 어빌에서 없는 상태로 현재 이 상태고요. 상태 이상이 80.8인데 왜, 잠깐만, 어디서 높은 거지? 유물인가? 아, 유물에 있구나. 상태 이상 데미지, 그리고 명중 336, 회피 210, 최소 최대 요정도. 경액은 지금 버프 빨고 있고 최종 데미지가 44.8이에요. 이렇게 찍었을 때 거기다 3차 스킬 레벨 40레벨이고 모든 스킬이 24레벨입니다. 요렇게 찍으면 우리 여러분들도 이 정도의 딜을 낼 수 있다. 지금 6천억 7천억 찍히는데 모든 스테이지 중에서 이제 이게 끝이죠, 보스가. 그렇기 때문에 최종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돼요. 사냥에서 여기서 주는 경험치 4.78억입니다. 깃털 쓰라고 하셨거든요. 공속 15%. 얘를 빼고, 어? 야, 근데 여러분들 이게 있었어? 어? 야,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여기 1위분도 모르셨대요. 아니 이러면은 다 굴릴 수 이게 생겼네. 스킬칸 부족하다고 한 이거 뭐야? 언제 생긴 거야? 4차만이야? 우리 여러분들은 없어요? 아, 4차만 이거 주는 거예요? 야, 진짜 여기서도 갈라쳐버리네 넥슨분들. 아니 뭐 3차는 스킬도 쓰지 말라는 거냐? 3차도 스킬칸이 부족해. 일단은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도라지는 28-10, 도라지는 전 서버 1위 4차 전직을 하고도 못 깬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당분간의 스테이지 추가는 없을 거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4차 전직을 하면 스킬 <laughs> 6개 더 박을 수 있다. 요 정도? 자, 캐릭터는 대충 요 정도로 보고 질문 타임. 우리 랭킹 1등분 여기 본주님한테 궁금하신 내용들 여러분들 혹시 있으면은 좀 적어주시면은 제가 정리해가지고 물어볼게요. 과금액 이게 좀 많이 궁금하나 보네. 자, 커서님이 채팅창을 보고 답변해주고 싶으신 걸 답변해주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일단 현재까지 과금액 이거 조금 충격적인데 8천만원 안 넘는다고 합니다. 저는 1억은 훌쩍 넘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일단 안 넘는데. 다른 게임은 주로 음조라는 닉네임 사용했음. AFK2, WS, 화이트하우스 서바이벌, 그리고 모비노기 했었음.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월보 보마, 나머지는 레전드리 등급 장착 이렇게 사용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게임 재밌으면 계속 할 건데 지금은 운영도 별로 같고 재미없어서 더 안 할 듯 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과금을 계속 하실 건지 이거에 대한 답변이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우리 커서 머가델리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넥슨, 현재 메이플 키우기를 서비스 중인 넥슨 회사에게, 게임 회사에게 좀 바라는 점 이런 게 있으시면은 좀 정리해 주시겠어요? 슬라임 한방컷인가요? 하도 슬라임에 대해서 왜 이렇게 궁금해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 예. 넥슨에게 바라는 점 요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마 지금 1위분이 느끼시는 게 거의 지금 모든 상위권 과금러분들이 느끼시는 점이랑 좀 비슷할 것 같은데, 일단 편의상 개선, 일단 여기서부터 보법부터 다릅니다. 예. 과금러분들은 다이아 99만 개 라든지 큐브 나올 때까지 자동 돌림이라든지 <laughs> 일단 여기서부터 일단은 보법이 달라요. 예, 여기는 이제 과금러분들을 위한 내용인데 정말 핵과금러분들이나 좀 바랄 내용이고요. 아래쪽은 길드원 및 플레이어들과 같이 협력 경쟁할 수 있는 컨텐츠 빨리 안 주면 진짜 때려치겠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 자, 요 정도로 이제 정리가 좀 될 것 같고요. 지금 그리고 타 직업들은 4차 전직을 좀 안 보여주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 서버에 현재 타 직업들 그냥 이분 말고 4차 전직을 하신 분이 없어요. 100레벨에 달성하신 분들이 없고 지금 높아봐야 전부 다 99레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직업분들은 내일부터 뭐 내일 모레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늘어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요 캐릭은 여기까지 좀 보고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